여러분, 너무 재밌어서 얘기를 말을 안 해서 미안해요. 여러분도 시간 있으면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
준비물 뭐가 필요해요?
먼저 컵!
음.
컵에다가 어, 비, 어, 비누물을 넣어가지고 또 휴지 밑에 혹시나 많이 흘릴까봐 휴지를 감싸거나 어, 수건으로 하고 수건으로 감싸고 빨대를 꽂아서 어, 먹지 않고 그냥 불, 불면 돼요.
음, 우와.
빠이빠이. 어, 여러분 저 얼굴이 안 돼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